제주지방법원을 상대로 한 국정감사가 오늘 진행됐는데요. 관심을 끄는 게 비위 의혹에 휩싸인 판사들의 출석 여부였습니다. 하지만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법사위원장이 유감을 표시한 가운데 여당 주도로 이들에 대한 동행명령장까지 발부됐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제주지방법원을 상대로 진행된 국정감사. 근무 시간에 술을 마시고 노래방에서 소란을 피워 경고 처분을 받은 제주지법 판사 등 3명의 증인 출석 여부가 관심을 모았지만 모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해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추미애 위원장은 감사 시작에 앞서 불출석 사유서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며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재판과 아무 상관이 없는 최근 보도된 바에 따르면 법관으로서의 품위 유지 의무 위반 등에 관한 일입니다. 그래서 속히 좀 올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당 의원들도 사법거래와 회식비 후원 요구 등 이들이 연루된 비위 의혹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법원의 윤리감찰관 제도가 사실상 유명무실하고 솜방망이 처분이 되풀이되고 있다는 겁니다.
법원 내부의 징계나 성찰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적절한 행동을 한 판사들을 국감장에 소환해서 우리 국민을 대신해서 국회가 진상규명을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결국 법사위는 감사를 중단하고 전체 회의를 열어 이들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를 의결했습니다. 하지만 야당은 사법부를 공격하려는 정치적 의도라며 반발했습니다.
정부 여권 세력에 의한 사법 장악의 의도로 봅니다. 실질적으로 집요하게 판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판사를 공격하는 것, 결국 민주당이 원하는 또는 여권이 원하는 재판을 찍어내라는 것 아닌가.
제주지방법원장은 지휘감독권을 발동해 주의를 촉구했다며 소속 법관의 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며 사과했습니다. 판사에 대한 이례적인 동행명령장까지 발부된 가운데 제주 판사 비위 의혹에 대한 논란은 더 이어질 전망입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